북한 주민들의 의식과 사상을 북한 정권이 지금까지 지배해왔습니다. 사상 통제를 통해서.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면 외부 정보가 북한 안에 유입되는 것을 차단시켜갖고 북한 정권이 북한 주민들의 의식과 사상을 지배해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여러분 북한 주민들이 뭘 보고 있다고 그래요? 한국, 한국에 와 있는 그 탈북자들이 뭘 증언하고 있습니까? 왜 탈북했냐 그러니까 북한에서 한국 드라마 영화를 보다가 남한 소식을 알게 됐고 북한의 정권이 하고 있는 얘기가 이게 진짜가 아니라 거짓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됨으로 인해서 북한 주민들이 여러분 나, 남한으로 탈북한 사람만 삼만 오천 명이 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북한 안에 지금 몇 퍼센트의 북한 주민들이 한국 드라마 영화를 봤느냐? 탈북자들 중심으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북한 주민들이 북한에서 한국 드라마 영화를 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국 드라마는 일 회를, 첫 회를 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끝까지 최종회까지 봐야 되죠. 그렇게 중독성이 높은 게 한국 드라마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사상 통제가 점점 무너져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